네, 안녕하세요. 면접 질의응답 스피치의 실습의 김소이입니다. 오늘은 2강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1강에 이어서 면접은 뭔가 구조화된 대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2강에 이어서는 면접의 사전 준비에 대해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면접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많이 준비해야 될 게 보통 뭐 이력서, 또 자기소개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답변 준비들 뭐 이런 것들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이 회사에 정말 지원하고 싶나? 그리고 이 회사에서 내가 어떤 것을 좀 발휘하고 어떤 것을 내가 꿈꾸고 싶나? 이런 질문을 좀 스스로에게 많이 해보시는 그런 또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함께 보실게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관련돼 있는 나의 경험이 정리가 잘 돼 있고, 또 내가 실제 그 경험에 그 직무를 원하고 있나? 뭐 이런 거를 솔직하게 한번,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 회사가 막연히 좋아서 지원을 하는 거다 뭐 이런 거보다도 진짜 내가 원하나 한번 내가 보는 나와 또 다른 사람이 평가해주는 나를 잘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각각의 그 질문 유형별 답변 정리가 돼야 되겠죠? 여러분들 답변 정리하실 때는요, 대부분 글로만 답변 정리를 하신 경우가 많아요. 네네. 그러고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가 실제는 스피치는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질의응답된 그런 원고를 충분히 많이 읽으세요. 읽으시면 발음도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실제 그 모의 면접을 말로 연습을 하시는 거를 충분히 하셔야 돼요. 네. 키워드를 가지고 말을 하는 거는 또 다른 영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말 연습 충분히 하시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이라는 것은 단순히 말만 해서 보여지는 게 아니라 내 전체 모습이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내 전체 이미지에 대한 트레이닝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자기 분석에서 이력서 볼게요. 이력서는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주위 사람들한테 한번 보여봐 주세요. 야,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이거는 질문이 나오겠는데 좀 걸러지는 거 있어요. 특이한 것들. 그런 것들은 질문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근무 가능 지역이 지원하고 있는 회사에서 좀 너무 멀다라고 하면 이런 것도 질문의 소지가 될 수 있죠. 뭐 그 회사와 집이 먼데 출퇴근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력사항에서도 전공이 이쪽과 다른 전공인데 이쪽 그 근무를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뭐 이런 것들 질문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력사항에서도 뭐 공백기라든가 이런 거 꼭 물어보겠죠. 네, 좀 특이하고 궁금하니까. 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자격사항이나 기타 사항 이런 것들도 그냥 무난하면은 거의 통과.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는 뭐 자기를 소개하는 거랑 또 회사 직무에 대해서 직무에 대한 역량을 소개하는 거, 뭐 이런 것들로 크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조금 질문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은 뭐 성장 과정에서 조금 특이한 배경이 있었다, 이런 것들도 좀 질문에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 그 강점보다는 좀 약점에 대해서 어떻게 개선했고 보완했고 노력을 했나, 이런 부분도 질문으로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전 정신 사례도 뭐 그 구조화된 답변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지원 동기는 철저하게 회사 직무 동기와 그 다음에 회사 동기를 나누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질문의 유형별 답변 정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원 동기를 묻는 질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험을 묻는 질문, 역량 질문, 상황 대처 질문이 있죠. 지원 동기는 꼭 두 가지로 나눠서 준비하셔야 돼요. 직무에 관련돼 있는 지원 동기랑 회사에 관련돼 있는 지원 동기를 나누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험은 뭐 성공, 실패, 도전, 뭐 성취, 협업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역량에 관련된 질문도 직무와 회사를 나누어서 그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황 대처 관련된 질문들도 보통 왜 그런지에 대한 무엇을 했다, 뭐 이유를 설명하고 그 배경을 설명하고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세 번째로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스피치 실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트레이닝은 마음속으로 여러분들 면접도 사실은 뭐 논리로 말을 하지만 내 마음에서 다 하는 거죠. 그래서 면접 당일 집 앞부터 또 면접을 보고 있는 모습, 또 면접이 끝나고 내가 준비한 만큼 잘한 모습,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시면서 마음속으로 계속 생각 트레이닝을 하는 그런 긍정의 트레이닝이 좀 필요하고요. 마지막은 스피치 연습입니다. 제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인강도 사실 뭔가 글로 답변 정리가 돼 있는 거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실제 그걸 계속 내가 말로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스피치 연습을 하실 때 내 목소리의 뭐 크기라든가 또 말투라든가 약간 호감형으로 들리고 있나 이런 것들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면접은요, 이 모든 것들이 좀 종합적으로 보여지고 들려지는 모든 영역들이 합해져서 면접관에게 전달되는 그런 대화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 답변 정리라든가 이력서 자기소개서에 나와서 질문이 나올 것들, 또 이미지 트레이닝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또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강 면접 사전 준비해서 준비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하셨는데요. 여러분들 철저하고 그리고 알차게 준비하셔서 성공하는 질의응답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